이 시간 우리 박준 청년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아멘.
날씨가 많이 쌀쌀해짐을 느낍니다.
주여.
저희의 몸과 마음 둘 다 지켜주세요.
아멘.
벌써 십일월의 첫 주입니다. 올해가 두 달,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무사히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멘.
남은 기간도 잘 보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여.
하나님, 올해를 버텨온 저희가 이 계절 속에서도 마음까지 얼지 않도록 해주세요.
주여.
요즘도 세상은 시끄럽고 뉴스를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많습니다. 사건과 사고, 불안한 소식 속에서도 우리의 시선이 흔들리지 않게 하나님께서 저희들 꼭 붙잡아 주세요.
아버지. 아멘.
이 시기엔 특히 수능을 앞둔 고삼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긴장되고 불안하겠지만 그동안 흘린 땀과 눈물이 헛되지 않게 해주시고 시험 날엔 차분한 마음으로 실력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여. 아멘.
또 대학 발표를 기다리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 어떤 결과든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임을 믿게 해줄 수, 믿게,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오늘 오지 못한 우리 쉼이있는교회 가족들 모두 어디에 있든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느끼고 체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자, 오늘 말씀은 화평을 누리는, 화평은 누리는 것, 을이 아니라 화평은 누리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의 인생 최대의 목표가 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정말 평범하게 그런데 풍족하게 이웃과는 사이가 좋고 평안하고 화평하게 사는 것이 가장 바라는 목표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되게 어렵죠. 어, 뭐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많고 실제로 내가 풍족하지도 않고 그 기준이 다 다른 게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성경에서 가장 그런 삶을 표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화평이라는 단어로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화평하게 사는 삶이라는 것이 정말로 우리의 얘기하는 것과 맞닿아 있는 그런 평안한 삶, 평범한 삶, 이런 것을 얘기하게 되지요. 근데 이 화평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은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불안이라는 요소입니다. 어, 여러분 그 불안으로부터 시작된 병 중에 우리가 옛날에 불안하고 막 화가 나고 이런 것들을 화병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근데 그냥 불안해서 견디지 못하는 마음을 그게 병이 된 걸, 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요즘에 마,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공, 뭐 우리 저 농, 예, 에어포트 아닙니다. 공황입니다. <laughs> 예. 저도 뭐 고백하자면 공황장애 증상을 한번 진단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 그 영월에 첫 목회를 나가서 어 제가 위궤양이 심하게 걸리고 처음 목회랑 신경을 너무 많이 썼나 봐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무던하게 보이지만 좀 예민한 존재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랬나 봐요. 그래서 그 한 달 동안, 한 달이죠. 한 두 달 동안에 가자마자 제가 몇 월 달에 갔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오월인가 유월 달에, 유월에 갔는데 칠월부터 팔월까지 수련회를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를 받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수련회를 받고 그냥 장소만 빌려주면 되는지 알았는데, 야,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부릅니다. 이거 안 돼요, 저거 돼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막 신경 쓰다 보니까 어, 위궤양이 왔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몸이 안 좋으니까 어, 괜히 그 뭐가 왔냐면 건강 염려증 같은 게 왔어요. 야, 나 큰일 날 거, 큰일 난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당시에만 해도 티비에서는 젊은데 뭐 암 걸린 살, 사람 뭐 이런, 이런 내용의 <laughs> 티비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그냥 무서웠나 봐요. 그래서 갔더니 이제 선생님이 정확한 진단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약간 공황 증상인데요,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사모님, 진단을 받았나요, 제가? 어, 말, 말을 했지. 정신과 의사는 아니었기 때문에 어, 믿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되게 불안했어요. 모든 게 불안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요즘에도 갑자기 불안할 때가 있긴 해요. 자, 그래서 목사님들도 이런 공황장애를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그냥 조그만한 교회뿐만 아니라 큰 교회 목사님들도 공황장애를 그냥 고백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만나 김병상 목사님 같은 경우에 자, 자신은 공황장애다 해가지고 어, 지금 제주도 내려가 계신가 그럴까요?
어, 공황장애인데 부럽다 이런 생각을 <laughs> 한 적이 있죠. 자, 그리고 연예인들도 공황이 많죠. 이경규도 공황장애고 김구라도 약을 먹을 정도로 몸이 안 좋았다고 고백하고, 아, 이게 병은 알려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막 얘기합니다. 근데 공황에 이르게 하는 가장 큰 마음의 병은 바로 불안이라고 합니다. 철학자이자 신학자인 키에르케고르가 쓴 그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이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큰 병의 그 근원이 불안입니다. 불안. 결국 그것은 사람을 죽음으로 이끌 만큼 어, 힘들게 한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화평함, 평안함이 없는 상태가 이 불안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불안의 증상은요, 몸의 이상까지도 옵니다. 아, 피곤하고 고단한 건 기본이고요. 어깨가 쑤시고 몸이 쑤시고 한창 젊은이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죠. 있죠. 그래서 어, 육적인, 정신적인 고통이 육적인 고통을 낫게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불안이라는 것은 사람을 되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 불안은 어디서 오느냐 하면 삶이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해서 온다고 하지요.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그래요. 어, 그 선진국 같은 경우에 오히려 이 불안 증세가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자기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만약에 이 직업을 멈추거나 지금 일이 없으면 바로 도태된다고 하는 그런 불안함을 느낀다고 해요. 근데 반대로 좀 후진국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는 불안 증세가 더 낮은 이유는 원래 없었기 때문에 어, 그래도 밥은 먹고 살겠지라는 그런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뭐 다 맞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좀 평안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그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선진국을 꿈꾸는 그런 발전하는 나라들보다는 좀 덜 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글을 보니까 어, 이 차 대, 이 차 대전 때 그 전쟁터에서 죽은 군인이 한 삼십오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서 죽은 사람들보다 그 가족들이 염려하고 고민하고 괴로워해서 그, 어, 부가적인 효과로 목숨을 잃은 사람이 백만 명이 넘는다라고 조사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이 더 힘든 거예요.
불안해 죽습니다. 어. 그 예를 들어서 옛날에 기억나시, 아, 요즘에는 그런 게 많이 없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수능이 다가왔잖아요. 그 우리 선생님들은 <laughs> 기억나실 거 아니에요. 수능 때 문에다가 그 엿 같은 거 붙여놓고, 그죠? 엄마들 와가지고 수능 치러 가는 애들보다 엄마들이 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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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고 막 저 난리입니다. 요즘에는 수시가 많아져서 괜찮아졌는지 모르겠지만 한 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장면이 일, 이십 년 전만 해도 있었, 있었죠. 그래서 교회에서도요, 수능 때만 되면 그 오전부터, 아침부터 그 수능 끝날 때까지 기도회를 해요. 그래서 다 돌아가면서 그것도 제, 네, 네, 국어 시간에 기도하고 쉬었다가, 아, 수학 기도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국어 시간에 뭐 하는 게 아니고 시간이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쉬는 시간에 같이 쉬어. 어. <laughs> 같이 쉬고 이렇게 합니다. 밥도 같이 먹고. 어, 어떤 면에서 약간 주술적인 <laughs> 면이 보이기도 하는데, 그런데도 이게 저기 뭐야, 솔직히 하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나만 잘 되게 해주세요가 아니잖아요. 공부한 만큼. 어, 혹은 공부한 것이라도 기억나게 해달라고 해야 이게 본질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는 이유는 오로지 부모님들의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어. 그리고 저기 불교 사찰에 다니시는 분들은 아침부터 가가지고, 그죠? 그래서 계속 불공 드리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 왜 하는 거예요? 붙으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내 자녀가 붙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도 있지만 안 붙으면 어떡할까라는 그 불안에서 시작되는 거라니까요. 그러면 이 불안은요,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불안을 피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다 쓰죠. 마약을 하고 이런 것들은 뭐예요? 잊어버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 어떻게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씁니다만은, 그러면 교회에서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소를 하느냐? 불안이 없어져야 되는 게 아니라 이 불안은 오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소를 하느냐? 그게 바로 우리는 너무 그냥 단순한 얘기지만 하나님께 맡겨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맡겨라. 우리 교회의 메인 말씀이 뭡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메인 말씀이에요. 이 정도는 챙겨주십시오. 음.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이렇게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는 겁니다. 약속하는 거예요. 얘들아 다 내게로 와라. 그래서 나에게 맡겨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불안과 근심을 이렇게 떠넘기는 겁니다.
자, 이게 이야기 어렵다면 그냥 간단합니다. 우리 아이들 입장에서 아이들이 누구한테 뭐, 저 만 원을 빌렸어요. 돈을. 예를 들어서. 근데 그 갚을 돈이 없어요. 근데 그 친구가 계속 왜 안 갚냐 뭐 이러면서 괴롭히기 시작하고 그럽니다. 그냥 고민 고민하다가 엄마한테 들키면 혼날 것 같다가 나중에 결국 부모님께 사실 빌렸어요 라고 얘기하고 어, 어머니, 아버지께, 부모님께 좀 해결해 주세요 하고 부탁을 하면 이제 그 일은 끝나버리게 된 거죠. 어. 책임이 어디로 갑니까? 부모님께로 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일, 단순한 개념은 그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불안과 염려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부탁하면서 하나님 이것을 해결해 달라고 하는 이 고백과 기도 자체가 바로 어, 우리 불안을 해소하는 기독교식 방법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하면 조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이거 기복신앙 아닙니까? 그냥 나 잘 되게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냥 이게 면피 아닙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고 나의 멍에를 매라 라는 그 뒷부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뒷부분. 멍에라는 건 뭐예요? 소에 씌우는 그 뭐 갈 뭐죠? 쟁기질 할 때 어깨에 씌우는 그걸 멍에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 멍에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라고 얘기하는 예수님의 그 외침은 우리는 듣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냥 어 그냥 뭐 저기 뭐야 이것만 해결해 주세요 하는 것까지만 간다면 이게 기복신앙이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주님의 이 길을 따라가는 멍에를 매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걸 여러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그 아이의 얘기로 들어와서 돈 만 원 빌렸는데 못 갚아가지고 부모님한테 얘기합니다. 그럼 부모가 야, 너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돈 빌려가지고 어? 혼나고 친구한테 막 이렇게 신용도 못 지키게 해도 되겠어? 하고 혼나겠죠. 해결은 해주겠죠. 근데 근데 부모가 원하는 게 있어요. 그래? 너는 방 청소해 라든가 뭘 해 라든가 더 그 대가적인 일, 그 벌에 대한 게 있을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의 그 불안함을 맡기고 해결해 주는 대신에 우리 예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 주의 길로, 예수의 길로 우리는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이 시키는 거 하는 게 제일 편하잖아요. 이것이 화평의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매우 짧습니다. 그 귀중한 시간을 우울하고 한숨과 근심과 불안으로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교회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그래도 막 불안하고 괴롭고 하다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볼게요. 교회 나와서 그냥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아, 어떻게 좀 뭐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 맞아요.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의 것이 이제 성숙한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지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것들을, 하나님의 생각들을, 하나님의 사업들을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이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화평을 이루기, 화평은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제목이 반대로 됐네. 화평은입니다. 여기 화평은, 화평이라는 것은 주격이에요. 화평은 누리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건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주체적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첫 번째가 바로 불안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고 대신에 하나님 시킨 건 하자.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두 번째는 뭐냐면 화평을 이루는 삶, 그런 삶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는 희망입니다. 희망, 소망이라고도 표현하죠. 희망이 없이 사는 것은 되게 힘듭니다. 인간의 문제를 다루는 모든 철학자나 신학자나 과학자들까지도 희망이라는 것은 정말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명한 사람 얘기를 좀 해보면요. 어, 정신의학자 메슬로라는 의사는 희망은 인간의 가치관을 조우한다, 만난다 라는 거고, 우리 뭐 제가 여러 번 언급했던 신학자 폴 틸리는 희망은 인간에게 살아야 할 의미를 제공한다, 살 의미를 제공한다 라고 얘기했고, 철학자 우리 휴스턴 스미드는 희망은 만족한 생활의 기본 구조이다. 그러니까 만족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희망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심방 가거나 이러면 묻습니다. 원하시는 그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희망사항이 있으십니까? 소망이 있으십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의 자신에 대한 희망을 저는 아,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아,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냥 아, 보통 부모님 건강, 아이들 건강, 모두 모두 건강, 사업 잘 되고 끝.
몇 개밖에 없어요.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전 좀 더 첨가했으면, 첨가했으면 좋았을 만한 게 여러분 스스로의 꿈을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 희망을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요, 가지세요. 괜찮아요. 작은 것부터라도 만드십시오. 작은 것부터라도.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거 먹을래? 라는 그런 희망사항. 이것도 괜찮아요. 작은 희망과 작은 일들을 어, 하면 됩니다. 그 저희 아이들이 어릴 때 학교 가는 게 이제 참 즐거웠다고 해요. 왜 즐겁냐고 물어봤더니 어떤 아이는 그 식단을 다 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가지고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서 다녔어요. 주머니에 식단을. 예, 뭐 양정정우가 밥은 잘 나왔나 봐요. 그래서 아, 뭐 학교 가기 싫은데 오늘 밥 뭐지 이러고 가요. 어, 실제입니다. 실제. 어, 근데 그 작은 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목적은, 희망의 목적은 작지만 작게 설정하시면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기가 더 쉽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희망에는요, 종류가 있어요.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마술적 희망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막연하게 내일을 기대하는 희망이에요. 내가 하는 것도 없고 내가 바라는 것도 없고 그냥 내일은 그냥 아유 낫겠지 이러고 있습니다. 물론 그 희망이 뭐 의미 없다, 없는 것보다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겠지만 이런 맹목적인 희망은 종종 뭘 낳게 하냐면 일확천금 뭐 이런 걸 기대하게 하고, 그죠? 종종 사회의 그런 저하와 타락을 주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냥 맹목적인 희망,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희망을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려면 상당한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시작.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 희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그러니까 이 바울이 얘기하는 희망은요, 먼저 환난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인내를 연구해야 되고 인내 속에서 연습하는 연단을 가져야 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져 가는 것이지, 그냥 막연히 아이 내일 잘 되겠지라고 하는 것은 로또 사놓고 기다리는 그런 마음밖에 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로또를 사지도 않고 기다리잖아요. 로또 됐으면 좋겠다고.
많은 사람들은요, 어려움 없는 축복을 원합니다. 인내하지 않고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지는 성취를 원합니다. 그러나 축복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위해서 갈 때도 사십 년간의 고난의 과정이 필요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해나가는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고통과 고난이 있었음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흰, 인내와, 아니, 그냥 희망과 그냥 잘됨을 강요하는 것은 그건 바로 사기입니다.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고요? 아니요. 아닙니다. 하나님 믿으면 다 잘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뭘 믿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냥 생각 없이 주어주시는 그 축복과 은혜, 그래서 나는 다 잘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그런 오만감이 기독교를 욕먹게 하고 기독교를 무너지게 하는 이유라는 거예요. 다 내가 맞아, 다 내가 맞아. 응? 다 내가 맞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저는 우리의 불안을 없애는 거는요, 희망을 가지고 있대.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예요? 환난과 인내와 연단과 이 과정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희망이라는 말 속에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많은 교회들이 커나가고 많은 기업들이 성장해 나갈 때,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슨 옛날에 뭐 성공시대 이런 거 보면요, 항상 보면 좋은 크고 좋은 기업일수록 그 씨이오, 사장님, 뭐 회장님, 그리고 혹은 거기 직원들이 수많은 고통과 고난과 계속 연구하고 고민하고 집에도 못 들어가고 이런 얘기들이잖아요. 그게 즐거웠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희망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환난과 이런 고난이 나에게 있어서 불안과 괴로움과 힘듦이지만, 나에게 희망이 있고 그 희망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환난과 인내는 즐거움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얘기는 저는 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 쉼이있는교회도 여러 가지 뭐 그냥 이렇게 여러분이 다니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의 교회가 아니라 여러 가지 과정을 겪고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힘듦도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도 힘든 시간이 있고 괴로운 시간이 있고 반대로 너무너무 좋은 시간도 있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발전해 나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은 우리 교회의 희망, 그리고 여러분 삶의 희망, 우리 스스로의 희망을 그 소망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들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환난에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희망을 말하면서 말만 희망이 아니라 우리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갈 수 있는 성도들이 많아진다면 이 그 교회들은 더 희망이 있는 교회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동참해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오히려 이 환난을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우리의 연대와 손을 잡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 앞에 그 삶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불안을 이기고 희망을 바라면서 삶을 즐거워하며 화평을, 화평은 누려지는 이 진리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정한 화평이, 진정한 평안이 우리의 삶에 있었는지를 생각해 볼 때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렵습니다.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화평을 누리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내려놓음 내려놓음 하면서 던지고 도망가는 그런 내려놓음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불안과 힘듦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시는, 예수님이 하라고 하셨던 일들을 저희들이 또 해나가는 하나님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